여기가 몇 도죠?
육십, 육십,
몇 도죠? 여기도 육십 도. 다 똑같네. 따라서 동그라미 에이비라 쓸까? A, B 더하면 몇 도죠?
백이십,
백이십 도. 그럼 여기가 어쩔 수 없이 A가 될 거다.
A,
여기랑 A를 더해도 백이십 도가 나와야 되니까 B가 될 거다. 따라서 여기랑 여기가 닮습니다.
팔,
근데 요런 말이 있네요. 그러니까 이만큼 길이는 뭐라고 표현할 건데?
이,
A, B 썼으니까 이티라 쓸게요. 그럼 여기는요? T. 한 변 길이가 삼 티니까 얘가 삼 티가 된다는 뜻이겠지. 맞아요? 그럼 여기서 A각에 마주보고 있는 것이 이 티인데 큰 거에서 A각에 마주보고 있는 것은 삼 티래. 따라서 에이이라고 하는 것과 요 녀석을 생각하자 했는데 어쨌든 지금 다시 이 대 삼 닮음이라는 게 확인이 됐죠. 그럼 여기 비이라고 하는 녀석과 디이라는 것이 대응이 된다라는 건데 몇 대 몇?
이백,
디씨라는 것이 이 대 삼이 될 수밖에 없더라. 그럼 디씨가 뭐죠? 내가 T라고 표현을 했어. 그러면 삼 곱하기 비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티. 그래서 비이 길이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이 티라고 쓸 수 있다. 이 말이 된 거죠. 그럼 여기가 삼분의 이 티래. A부터 B까지 길이가 삼 티잖아. 그쵸? 그러니까 삼분의 이 티를 제외한 이만큼 길이는 삼분의 칠 티라고 쓸 수 있다. 이 말이 된 거예요. 따라서 에이이 대 에이이 대 비이는 칠 대 이라고 쓰면 되겠네.
칠 대